내 이름은 김순악. 1928년 4월에 태어났다. 16살의 봄날 마을이 뒤숭숭했다.
공장인 줄 알고 우리도 끄집겨 갔더니만 만주로 멀게.
이름도 일본 이름으로 사다코도 지었다가 데루코도 지었다가 이랬다.
내가 왜 끌려갔지? 내가 당했던 일이 뭐지?
내가 이야기한 대로 너가 아나.
사진 쫙 붙여놓고 누가 그 정말 달리 들어가는 게지.
예전에 내가 너무 집에 일을 안 했나, 일을 많이 했다.
보드랍게 이야기하는 사람은 없어. 번데꽃을 좀 좋아하는데도 안 받아봤어. 그 꽃 받는 사람은 얼마나 좋겠나.
고생했다. 그리고 힘든 거 맞다.
이거 참 애무 없다.
세상이 전쟁이 없고 평화로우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난 이 글자가 참 좋다. 나비가 꽃을 가리지 않고 찾아오듯이 모든 인간은 다 같다.
기분 좋다.